안녕하세요, 사장님. 저는 미식탐정입니다.
아, 예.
맛있는 생선구이 비법 있죠, 사장님?
없는데. <laughs> 없는데.
있죠? 없어요?
네.
그럼 생선 어디다가 보관하시는데요?
아, 저희 저장 창고 있어요.
저장 창고라. 여기요, 여기요, 여기?
네.
여기 딱 봐도 생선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제가 여기서 그러면은 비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잡아. 오? 이거 냉동 창고잖아요. 저는 사장님이 생선 저장하는 데가 있다고 해서 사실은요, 그 팔딱팔딱 막.
네, 생물.
네.
생물은 구울 수가 없어요. 구우면 살이 다 이게 부스러져요. 그래서 이걸 일부러 얼려가지고도 이렇게 하거든요. 생물을 저기 해서.
아.
그래서 이 냉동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들어있는 생선 종류가 어떤 거죠?
꽁치, 고등어, 가자미, 이명수, 갈치, 조기, 오징어, 볼락. 예. 하도 많아가지고 헷갈리네요.
맛있게 굽는 방법, 비결 있죠?
네.
보여주세요.
예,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네.
볼락이라 그러고 열기라 그러기도 하고, 이건 꽁치, 청어, 요거는 아지라 그러기도 하고, 네, 전갱이.
꽁치. 아. 이거 바로 구우면 되나요?
아니요, 소금 간을 해야죠.
소금 간이요?
예, 예.
그럼 제가 한번 멋대로 찾아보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집 전문가 있어요.
전문가가 따로 계세요?
네, 네.
어떤 분?
혜민이 아빠.
We got that Coca-Cola bottle, shake, shake, shake. We got that sugar.
조금씩 잡고 누구에 이제 조금씩 약간씩 그래.
소금은 그냥 일반 소금인가요?
아니요, 저 천일염.
천일염 어디 건가요?
예. 저 신안 한 1년 정도 간수를 뺐다가 뿌려주는 거예요.
이게 천일염이 맞는지 제가 한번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랬어요.
아. 네. 아짜!
소금은 먹어봐야 하나, 당연히 <laughs> 짠 소금이지.
그래도 말려주셨어야죠. 아짜! 초벌구이.
예.
오, 사장님, 꼬리가 올라가요.
예, 불이 오면 고기가 약간씩 살아있는 것처럼 막 <laughs> 움직이고 이래요.
그죠? 아.
예.
와. 와.
다시 요 소금간 뒤집어서 하면은 또 맛있어요.
아. 우리 소금 왕자.
예, 요래갖고 요 한 3, 4분.
맛있게 구워줘라.
오. 소금이 싹 녹는 게 보여요.
맛 좀 보여드릴까요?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제대로 구워졌는지 확인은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육안으로 봐서는 모르겠는데 이게 잘 구워진 건가?
예. 어때요? 맛이 괜찮죠?
<laughs> 네. 아니, 간이 딱 되었네요. 25년 경력 인정합니다. 무거워. 아니, 비결 알려주신다더니 뭐 알려주시지도 않으시고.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 양파야, 뭐야?
아니요, 이게 순무예요.
네?
강화에서 유명한 순무.
제가 이걸 먹은 적이 있던가요?
아마 드셨어요, 아까.
제가요?
예.
이거 제가 아까 깍두기라고 생각하고 먹은 게 있거든요.
네네, 그게 순무김치예요. 배추 뿌리 맛도 살짝 나죠?
그리고 약간
인삼 맛.
인삼.
Choose the finest meat you get from cow or pig, it doesn't matter. Beans, jalapeno, peppers, necessary is to this. But don't forget, don't forget
잠깐만요. 또 이 흰색 정체불명의 가루를 뿌리시고 계신데요. 과연 이게 어떤 가루일까요? 요게 지금 요게 설탕이요?
설탕이에요. <laughs> 네.
아니, 설탕을 깍두기에 뿌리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일반 무하고 틀려가지고, 예, 그래야 물이 나오면서 이게 섞이면서, 예, 맛이 틀려져요.
어? 아,
하나 드셔보시겠어요?
네. 아우, 아삭아삭한 게 시원하고 매콤함이 그냥 톡톡 쏘는 것 같아요.